2011년 8월 7일 주일입니다. 다음은 땡망자매님의 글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천국에 가자고 하셨습니다. 무기를 써서 예수님이신지 확인하고 천국에 갔습니다. 오늘은 매번 지나가는 길로 안 가고 천국으로 바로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가는 문을 여시자 발밑에 하얀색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바람이 부는 게 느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손을 잡고 밑으로 뛰어내리셨습니다. 떨어지고 나서 보니 구름 위에 올라와 있었습니다. 구름을 타고 가만히 있었는데 밑으로 물이 보였습니다. 신기해서 보니까 예수님께서 분홍색 꽃잎을 물 위로 띄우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너가 좋아할 것 같아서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물 밑으로 새끼 물고기 몇 마리도 보였습니다. 근데 또 그 물 밑으로는 지붕과 나무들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늘 물에 얼굴을 넣으니까 물 느낌이 아니고 희한한 촉감이었습니다. 표현할 수는 없지만 푸딩에 얼굴을 넣은 느낌이었습니다. 우리가 탄 구름이 하늘 물 위에 바람을 타고 떠내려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얘기하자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라. 학교 편입도 너의 미래도 걱정하지 말고 내가 인도하는 대로 따라와라. 내가 부른 곳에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 된다. 너가 무언가 자꾸 하려고 하면 너가 스스로 다 책임지고 감당해야 하지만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 내가 알아서 다 해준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얘기할 때 다른 구름이 앞길을 가로막았는데 예수님께서 내 손을 잡고 그 구름을 넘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타던 구름을 타고 지나갔습니다. 그때 누군가 예수님 안녕하세요 하고 외쳤습니다. 보니까 천사인지 성도인지 잘 구별이 안 됐습니다. 그 사람이 옆에 있는 아가씨는 누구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선택해서 천국에 데리고 다닐 애야, 당분간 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말할 때 또 구름이 앞을 가로막았는데 이번엔 예수님께서 그냥 가만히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구름이 솜사탕처럼 흩어지면서 얼굴에 좀 휘감겨졌습니다. 아까 얘기하던 사람이 아, 그렇구나. 축복이네요. 안녕히 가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계속 하셨습니다. 요즘 초원교회에서 마귀에 심하게 붙잡힌 사람을 판단하고 마귀를 덮어 쓸까봐 피하는 경향이 있는데 나는 그런 거 싫어한다. 성령의 방언을 받았다고 해서 마귀에게 많이 붙들린 사람들보다 더 깨끗한 상태가 아니다. 똑같이 더럽지만 차이가 있다면 성령의 방언을 받은 사람은 회개하면 내가 씻겨주고 마귀 들린 사람들은 씻김 받지 못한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사역자 2명을 시켜서 마귀 들린 사람을 사역하게 했다고 하자. 한 명은 마귀 들린 사람을 긍휼히 여겨서 사역하고 또 다른 한 명은 마귀 들린 사람을 가까이 하고 싶지 않고 피하고 싶은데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사역한다고 하자. 내가 그 사역자 중 누구를 더 긍휼히 여기겠느냐? 나는 제사보다 인애를 원한다. 너희가 구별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깨끗한 게 아니다. 내가 너희를 매번 깨끗하게 해주기 때문에 깨끗한 것이다. 아무리 스스로 구별을 한다고 해도 내가 씻겨주지 않는다면 더럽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다음 예수님께서 내가 만날 사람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구름에서 내려서 하늘 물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내려가니까 하늘 물이 끝나고 공중을 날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아주 넓은 들판으로 데려가셨습니다. 아무것도 없이 들판만 끝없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여기가 어디예요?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상급을 많이 받은 사람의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천사가 와서 예수님 오셨어요? 지름길로 가시겠어요? 아님 돌아서 가는 길들로 가시겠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좀 돌아서 가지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말을 타고 가실 건가요? 아님 구름차를 타고 가실 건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구름차를 탈 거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구름이 하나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손잡이가 있는 구름이었습니다. 그걸 타고 빠른 속도로 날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운전을 하셨습니다. 길을 가도 가도 계속 들판만 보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름차를 세우시고 어떤 잔디를 깎는 천사에게 물어보셨습니다. 여기 집주인이 지금 어디 있냐? 라고 하셨습니다. 천사가 예, 지금 과수원에서 과일을 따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과수원이 어딘지 예수님께서 물으시니까 천사가 설명을 해주는데 가는 길이 복잡했습니다. 들판이 너무 넓어서 큰 동네 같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여기 꼭 미국 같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 들판이 많아서 미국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넓은 들판은 처음 봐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엔 이런 데 많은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수원에 다 도착해서 예수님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땡땡땡야 나왔다 라고 부르셨습니다. 그 집 주인이 멀리서 예수님 잠깐만요. 지금 열매를 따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소리가 난 쪽으로 가니 그 사람이 높은 사다리를 타고 나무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열매를 따다가 실수로 몇 개를 흘렸습니다. 열매가 떨어지다가 예수님 쪽으로 가니까 공중에 멈춰서 둥둥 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먹으라고 하셔서 먹었습니다. 단맛이 조금 나는 것 같았는데 잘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 과일은 복숭아처럼 생겼는데 안에 씨가 없었습니다. 예수님, 복숭아가 씨가 없어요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씨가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사다리에서 내려와서 인사를 했습니다. 밀짚 모자를 쓰고 있었고 코와 볼에 주근깨가 조금 있었습니다. 머리는 주황색이었고 백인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잭이에요. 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나도 인사를 했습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께 이 사람이 말하는 언어는 뭐예요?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한국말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저는 지금 영어로 말하고 있는데 자매님 귀에는 한국말로 통역돼서 들리나 보네요. 아, 그렇지만 자매님이 한국말로 말해도 저는 알아들을 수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사람이 야외 정원으로 예수님과 나를 인도했습니다. 가보니 작은 테이블 위에 과일과 야채가 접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수확한 과일과 채소예요. 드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당근을 먹었는데 맛은 나지 않았습니다. 속으로 이 사람은 어떻게 이런 큰 상급들을 받은 걸까? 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내 속마음을 아시고 그 사람에게 이 애가 너가 어떻게 이런 큰 상급을 받게 된 건지 궁금해하는구나. 너의 이야기를 해줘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자기가 살아있을 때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 사람은 살아있을 때 흑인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천국에는 흑인도 있어요? 라고 물으니까 예수님께서 죽어서 와 보면 알지? 라고 하셨습니다. 아무튼 그 사람은 살아있을 때 흑인이었고 미국의 할렘에서 태어났었습니다. 살아있을 동안은 결혼하지 않았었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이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저의 아버지는 마약 중독자였고 어머니는 저를 낳고 아버지에게 두들겨 맞는 게 싫어서 집을 떠났어요. 그래서 저는 아버지 밑에서 컸는데 전 초등학교까지밖에 나오지 못했어요. 아버지가 중학교를 안 보내줬죠. 이래서 돈 벌어 오라고요. 그래서 14살부터 아버지와 함께 마약 밀매를 했습니다. 저 또한 마약 중독이 되었고 술, 담배, 여자도 끊지 못하고 살았죠. 제 친구들도 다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크리스마스가 되기 며칠 전 태어나서 처음으로 교회에 예배를 드리러 가봤습니다. 사람은 많이 없었어요. 한 30명도 안 됐었어요. 그곳에서 설교자를 통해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들었죠. 그래서 그날 예수님이 궁금해져서 교회에서 성경책을 한 권 훔쳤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조금 읽었죠. 구약에선 예수님이 안 써져 있었는데 신약 마태복음부터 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태복음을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설교하신 부분을 읽고 제가 지금 엄청나게 죄를 지으면서 살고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을 끝까지 읽으려고 했는데 그날은 다 읽지 못했어요. 저는 초등학교는 다녔지만 학교에서 배운 게 없어서 글을 빨리 읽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 성경을 훔쳤던 교회로 다시 갔죠.
그 교회 목사님에게 솔직하게 성경책을 읽고 싶어서 훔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글을 빨리 읽지 못해 다 못 읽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욕을 한 바가지 먹을 줄 알았는데 그 목사님은 오히려 먹을 것과 따뜻한 음료를 주면서 그 자리에서 마태복음을 저에게 전부 다 읽어 주셨습니다. 저는 무식해서 성경을 들어도 무슨 뜻인지 다 이해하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저 때문에 고통당하셨다는 것은 확실하게 알겠더군요. 그래서 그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때가 제가 17살이었죠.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니까 제 삶이 너무 엉망이었습니다. 일단 일자리부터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가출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제가 크리스천이 됐다는 것과 일을 그만둔다고 하면 저를 죽이려고 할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절대 찾을 수 없는 곳으로 가고 싶어서 미주리주로 갔습니다. 집에 있는 돈을 가지고 왔어도 금방 돈이 다 떨어졌어요. 음식과 숙박비, 교통비로 다 써버렸어요. 그래서 집 없는 거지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거지들을 돌봐주는 기관에서 밥을 얻어먹으면서 살았습니다. 아무도 거지인 저를 고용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렇게 살다가 화물짐을 나르는 일자리를 구했고 정말 저 같은 사람이 일자리를 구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일하면서 저에게 여러 가지 금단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때는 정말 고생했습니다. 낮에는 일을 해야 하는데 금단 증상 때문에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꿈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제 금단 증상을 고쳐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꿈을 꾼 후로는 제 증상들이 없어지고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후 일자리를 두 번 옮겼지만 그래도 자리를 잘 잡고 안정적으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23살 때 예수님께서 저에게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저는 그 메시지가 무슨 뜻인지 잘 몰랐습니다. 제 생각에 저는 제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았다고 생각했는데 왜 그런 말씀을 주시는 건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몇 개월 후 예수님께서 저에게 선교단체에 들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려면 제 안정적인 직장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 열심히 일하고 교회에도 잘 다니는 저에게 그런 지시를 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잠시 불순종을 하다가 결국 선교단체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후 저는 땡땡에 파송되었고 땡땡에서 가정을 방문하여 몰래 복음을 전하다가 발각되어서 총에 맞아서 죽었습니다. 라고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땡땡에 있을 때 무섭지 않으셨어요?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 사람이 저도 자매님처럼은 뚜렷하게는 아니지만 땡땡에 있을 때 영안이 열렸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시다는 걸 희미하게 보고 느낌으로 알 수 있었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이 총에 맞은 자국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목, 가슴, 배, 팔에 총알 자국이 있었습니다. 도망가다가 5방을 맞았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그러시면서 저 사람이 상급이 큰 게 당연한 거 아니겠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과 작별 인사를 하고 예수님과 교회로 가기 위해 과수원을 걸어서 나왔습니다. 그 사람이 우리의 뒤를 쫓아 뛰어오면서 말했습니다. 어떤 상황이든 예수님을 신뢰하세요. 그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순교할 각오로 순교자처럼 사세요. 그게 십자가 길을 갈 수 있는 비밀입니다. 나중에 또 봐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조금 있다가 보자 라고 말씀하시며 그곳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나는 교회로 돌아왔습니다.